안녕하십니까, 쌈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트러블슈터라는 게임인데 무려 국산 게임이에요. 어, 제가 또 좋아하는 SRPG 장르의 게임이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너무 궁금해 왔는데 한번 해보려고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찍먹으로 간단하게 좀 해보고, 일단은 뭐야 이게, 뭘 해야 되냐? 새로운 회사 만들기 이건가? 난이도가 있네. 일반으로 해볼까? 그래, 일반으로 하자. 일반 정도면은 깰 수 있을 듯. 이 친구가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 여기저기. 얘가 좀 주인공격 되는 앤가봐. 도시국가 발할라. 세계 삼 대 열강의 이익을 위해 탄생한 국가로 공식적인 군대를 가질 수 없는 나라이다. 바람장벽 지구. 발할라 십 년 늘어나는 범죄를 통제, 통제하기 위해 민간 해결사들의 일정 시험을 거쳐 수사체포권을 허락한다.
알겠습니다.
수사체포권을 획득한 민간 해결사 트러블슈터. 발할라의 강력한 공룡권 부재가 가져온 열악한 치안은 많은 트러블슈터들이 활발한 활동을 시작하는 데 배경이 되었다. 경찰 같은 거구나. 군대를 가질 수 없으니까. 하지만 트러블슈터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결, 경찰력과 비협조적인 발할라 정부로 인해 범죄는 줄어들 여지가 보이지 않는다. 내가 트러블슈터 회사를 운영하는 건가 봐. 그 결과 시민들은 빈번하게 일어나는 범죄에 둔감해져 버렸고 자신의 일이 아니라면 전혀 신경 쓰지 않게 되어버렸다. 일주일 전 까마귀 무리 정류장. 시장님, 선발부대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리고 본부의 연락입니다. 트러블슈터가 출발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출발했다니 얼마나 걸리나. 본부에서 예상하는 도착 시간은 이십 분입니다. 너무 늦어. 일단 작전을 수행한다. 이 사태를 만든 녀석들이 남아있을 테니 철저히 엄폐하면서 전진한다. 라고 하네요. 이게 그 엑스컴이라는 게임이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하는데 나 엑스컴을 안 해봐서. 자, 그럼 작전 시작이다. 일단은 튜토리얼인 것 같죠? 얘로 여기로 이동하래. 어... 두 번 이동할 수 있네? 전황 파악이 잘 안 되는군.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카메라를 이동시킬 수 있다. 오케이. 알파제로 목표 확인 불가능. 알파원 전방 라인까지 돌진해서 위치를 확보하라. 알파원 전방 이동하겠습니다. 어, 한 번에 이동도 가능.
이동합니다.
두 번 이동을 하면은 뭐 보통 공격을 못하거나 그런 건가? 알파투 이동하겠습니다. 요, 요런 아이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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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이콘이 있으면 엄폐가 가능하다.
전진합니다.
현재 위치에서 확인 불가능입니다. 큐이를 통해서 카메라 회전 가능. 전방 엄폐물까지 도, 돌진하겠습니다. 오케이, 돌진해라. 바로 간다. 아, 이동력이 상당히 기네.
전진합니다.
중앙 포인트로 이동하겠다. 전원대기. 이런 건 직접 겪어봐야 알겠다. 저로 이동하라는데? 따라해. 어? 적이다. 경찰 오기 전에 늘 준비해. 뭐라 그래 끝까지 가. 알파제로 시안의 적 확인. 다들 최단 접근해서 돌입 명령을 기다려라. 오케이. 아, 이렇게 보이면은 이게 된다. 이게 턴이 있네. 그게. 상대가 더 강한데 경찰보다? 경찰은 풀템인데 체력이 이십육이고 얘는 칠십삼인 거야? 비전투 상태 중에 경계심 일 단계 상태입니다. 적 공격 가능 위치로 전진하겠습니다. 이거 공격 가능해? 일단 가. 경계 어빌리티를 쓰라는데? 전원 의식 불명 상태입니다. 빌어먹을. 어떻게 할까요, 대장님? 후속부대에게 맡기고 작전은 계속 수행한다. 알파투 목표 배후로 우회 바란다. 알겠습니다. 어, 여기로 가는 거 맞아, 근데?
이동함.
느낌표인데 여기? 걸렸다! 아니 이거 에이아이가 가라 그랬어. 이런 제길. 적, 전방에 적다수 발각당했다. 소녀. 더빙 있어 무료. 생존한 시민이 있습니다. 분대 전원 전투 돌입 취소. 시민, 아, 시민 안전부터 확보한다. 시민의 안전부터 확보하겠습니다. 모든 시민을 구하시로 바뀌었어. 새로운 임무가 추가됐다. 왜? 시민 구조. 빨리 와야지. 이게 뭐예요? 뭐라는 거야 이씨. 야, 분위기 이상하다. 애들한테 연락해놔. 쟤 보스인가봐. 남은 시민은? 아이에 한 명 더 있습니다. 알았다. 각 분대원 아이 주위의 적부터 배제하라. 사격을 해서 죽이려네. 일 번. 대가리. 어우, 좋아요. 딜은 세네. 이 자식들 왜 안 오는 거야? 얘가 보스인가봐. 알파원 돌입하겠습니다. 알파원 시민주의의 적을 제거합니다.
목표 제거하였습니다.
알파투 시민 구조를 하겠습니다. 그래. 시민을 구조하였습니다. 아저씨 고맙습니다. 알파투 시민 구조 완료. 더 이상의 시민은 보이지 않습니다. 알았다. 측면 노출된 적부터 철저히 배제하라. 이 자식 죽이래.
목표 제거하였습니다.
오, 오지마 이 자식들아. 오면 다 죽여버릴 거야. 다 왔다니까 괜한 도발하지마. 알파쓰리 목표 공격 가능한가? 알파쓰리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둘, 충분히 제압할 수 있겠군. 알파쓰리 전투 돌입 가능한 지점으로 이동한 후 대기하라. 알겠습니다. 저 뒤에 뚱땡이가 생각보다 셀 것 같은데? 알파쓰리 대기합니다. 대기 어빌리티는 선 대기시간 감소. 음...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뭐 빨리 온다는 거 아닐까? 제길 바퀴벌레 같은 녀석들. 에, 왔어. 어, 뭐야, 동료가 있잖아. 회장님, 전방에 새로운 적입니다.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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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표? 방에도 적이 다수입니다. 어? 우리 팀도 왔는데? 이런. 아, 적이구나. 역시 트레, 트러블 슈터를 기다렸어야 했나? 얘 왔다! 아차차! 트러블 슈터 알버스 현장에 합류합니다. 뭐야, 검 들고 싸우는데? 트러블, 견습 트러블 슈터 현장 합류. 내가 히어로 아이린이다! 분대원 트러블 슈터를 지원해서 적을 섬멸한다. 뭐야, 트러블 슈터는 안 싸워? 발할라 이십 년 그리고 트러블 슈터가 제도가 생긴 지 십 년이 되었다. 그동안 많은 트러블 슈터들이 활동하게 되었고 많은 범죄가 해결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할라의 그림자는 도시의 성장과 더불어 깊어지고 있다. 아, 뭐야, 싸우는 건 안 나오네. 육 개월 전 현장 실습. 발할라에서 트러블 슈터로 활동하기 위해선 정식 트러블 슈터 자격증을 얻어야 한다. 그리고 그 과정의 마지막 관문은 현역 트러블 슈터 회사에서 십이 주간 현장 실습을 이수하는 것이다. 현장 실습 사 주차. 아래가 시끄러운데? 시끄러운 게 하루 이틀인가. 어, 얘인가봐. 미스터 장, 목표들은 아직 눈치채지 못한 듯합니다. 나도 보인다 이 녀석아. 죄송합니다. 이 녀석 견습 생활을 블랙펄에서 했다고 했지? 한번 맡겨볼까? 맡겨봐. 어? 아, 이렇게 나오네? 선택지가. 맡겨보자 그래도. 네가 처리해봐. 잘할 수 있겠지. 물론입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이 녀석 대답은 잘하는군. 저 녀석 어디 가는 거야? 트러블 슈터, 아니 견습 트러블 슈터 알버스입니다. <laughs> 미친놈이네. 다들 무리, 무기를 버리고 항복하세요. 왜? 그냥 쏴버려. <laughs> 아르윌의 장이다. 항복해. 나한테 맡겨주신다더니. 내가 순순히 항복할 것 같냐? <laughs> 좋아요. 뭐 이거는 전투 불능이 될래야 될 수가 없겠지? 느낌상 그래. 이동 공격. 얘는 근접 캐릭은 좀 그냥 호다닥 달려가서 한 방에 죽이는 그런 거구나.
엽게! 바람과 함께 사라지세요.
에스피 속성이 있다. 현재 에스피 양. 좋아요. 이 답답한 녀석아. 또, 또 혼나네. 딴소리 하기도 귀찮아. 범죄자한테 제가 트러블 슈터입니다라고 말하면 상황이 달라질 거 없다. 그냥 바로 제 앞에. 트러블 슈터 규정이 그렇게 하라고 돼 있어요. 아, 그래? 규정이면 얘가 잘한 거네. 사건 현장이나 규정이나 사건 현장에서 규정이나 원칙이 오히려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걸 명심해. 알겠습니다. 시정하겠습니다. 정말 긍정적인 모습 하나는 칭찬할 만하군. 무장 진입 능력이 뛰어난 트러블 슈터 아르윌은 알버스의 담당자로서 장 루이스를 배정한다. 현장 실습 육 주차. 요즘 그 녀석한테 당한 애들이 한둘이 아니야. 아르윌만 아니었으면 밟아버리는 건데. 알버스. 아르윌! 이 녀석 빨리 뛰어오지 못해? 저번에 뛰어가지 말라며요. <laughs> 그와의 현장 경험은 매일같이 거리를 돌아다니며 범죄자들을 소탕하는 고된 일상이었다. 자, 꾸물거리지 말고 다음 장소로 이동한다. 알겠습니다. 팔 주차. 알버스 저 위다. 바로 가겠습니다. 스팀 게이머 이엑스이. 몰입 준비, 준비 완료. 음, 이제 좀 쓸만하군. 내가 올라가면 바로 들어간다. 근데 이 장 죽을 것 같아 왠지. 야, 어디가. 부르셨습니까? 범인은 저쪽으로 달아난 것 같은데 넌 어디 가냐? 어... 대충 얘기해. 범인이 도망친 방향이 지름길로 쫓고 있었습니다. 그래? 이렇게 거짓말해도 되나? 그럼 계속 쫓아가. 알겠습니다. 십 주차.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였어? 용건이나 말해. 요즘 조직 내 종교에 빠진 녀석들이 생기고 있어서 골치야. 그런데 알바 아니고 부당 얼만지 이야기만 해.
목표 발견.
트러블 슈터 아르윌이다. 일단 피하자. 트러블 슈터가 되기 위해 이미 트러블 슈터 블랙펄에서 견습 트러블 슈터 생활을 거친 알버스였지만 마지막 테스트라는 부담감과 당당한 장의 압박은 알버스를 하루하루 지쳐가게 했다. 아, 그래? 장이 잘 알려주는 것 같은데 친절하게? 끊임없이 이어지는 임무와 궂은 날씨, 고달픈 현장 실습 그 기간 알버스를 지-, 지탱해 주었던 건 릴리 고모 잘 지내시죠? 제 세상에 홀로 남겨진 알버스에게 선뜻 후견인이 되어준 그녀. 그럼요. 여기 회사분들 정말 잘해주세요. 걱정 마세요. 그녀의 꾸준한 관심은 언제나 혼, 혼자인 알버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리고 고모, 주말에 시간 날 것 같은데 한번 뵐 수 있을까요? 하지만 알버스는 정작 릴리의 사정으로 한 번도 그녀를 만날 수 없었다. 미안하구나, 알버스. 그녀의 대답은 언제나 똑같았다. 괜찮아요. 고모가 왜 미안해요. 그녀가 만나주지 않는 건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녀는 알버스를 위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해주려고 노력했다. 알버스는 언젠가 그녀를 만나 감사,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다. 우린 언제나 만나게, 우리는 언, 언젠가 우린 만나게 될 거야. 그때 서로 멋진 모습으로 만나자꾸나. 네, 저도 멋진 모습으로 만나도록 노력할게요. 릴리의 은혜에 대한 보답을 들려줄 수 없다면 그 고마움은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갚고 싶었다. 십이 주차 알버스 뭐하냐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음, 알버스가 약간 스파이더맨 느낌이네. 트러블슈터. 지금부터 내가 가야 할 길이다. 어? 정식됐다. 아, 아, 힘들다 힘들어. 살을 좀 빼. 안 괜찮으니까 네가 좀 분발해. 맡겨만 주세요. 그래, 후방은 내가 엄호한다. 현재 상황은 수배 중인 폭력배 다수를 확인하였습니다. 알았다. 이 시각부터 현 시각, 현 사건은 우리 아르윌 접수하겠다. 알겠습니다. 저희 트러블슈터 아르윌로 합류해서 작전을 수행하겠습니다. 맞아. 좋아요. 자, 어딨어 적은? 저기까지 공격은 안 갔겠지? 위엔 이동이 왜 안 되냐? 됐다.
알겠습니다.
너네는 쩔이니까 좀 뒤에 있어라. 너도 경계. 자, 오른쪽을 먼저 갈까? 왼쪽을 먼저 갈까? 적 발견됐다! 에헤이. 이동해버렸네. 밤이야. 분발해야겠는걸? 근데 저기 네 명 있다 그랬는데? 아니, 네 명이 아니라 여섯 명.
제가 가겠습니다.
일단 일로 가서
이동합니다.
또 경계. 이 원거리들 경계가 좋은 것 같은데?
목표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거 공격을 가도 되는 건가? 이건 뭔 표시야? 아, 몰라. 공, 아, 공격 안 돼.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알버스 녀석 오늘이 마지막이군. 아, 오늘 마지막이야? 내가 가서 대가리. 아, 데미지가 육백이야.
여기 있다!
오늘따라 열심히 하시네. 좋고. 적이 보유한 특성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다는데? 적정보 위치가 갱신되었습니다. 어디 있어? 어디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 여기 있네? 빵야 빵야 파티! 오늘이 마지막이군. 뭐야, 위로 올라갔어. 죽여. 막타는 내가 친다.
가볍게!
가볍게!
좋은 승부였습니다.
하하. 한 발, 한 발짝 내딛다. 아, 힘들어 힘들어. 수고하셨습니다, 장아저씨. 삼 개월간 날 따랐던 이나 고생 많았다. 그리고 그래도 이 트러블슈터 장의 활약을 눈에 새겼으니 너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다. 명심하겠습니다. 그럼 그간 나에게 쌓인 것도 있을 테니 오늘 밤은 마지막이니 마음껏 말하라고. 진짜요? 음... 이 녀석 좋은 줄 알았는데 다 쌓아둔 건가? 쪼잔한 녀석. 인성 글러먹었군. 불합격시켜야겠어. 감사합니다. 참 감, 장 감독관님. 감독관님이 가르쳐준 거 잊지 않겠습니다. 이 녀석 생각보다 꽤 좋은 트러블슈터가 되겠군. 알버스는 아르윌에서 삼 개월 현장 실습을 무사히 끝냈다.